어제 나스닥이 사 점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마땅한 이유가 없어서 붙인 이름이 인플레 우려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주식시장도 이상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 하락은 더 심한 상태거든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투자자는 암호화폐로부터 보호받을 수가 없다. 규제를 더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니까 코인도 반등을 조금 하려고 하다가 더 무너져가지고 이만 팔천 달러로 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도 코인 하락에 많은 공헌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우리도 루나 사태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뱅크런을 하는 걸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일 달러랑 가치를 같게 만들어서 국제거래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려고 했었던 건데, 어, 예를 들어서 국내 거래소 코인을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나면은 해당 코인을 다시 매도를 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그걸 스테이블 코인으로 교환을 하고 다른 코인으로 매수를 하죠. 우리가 동남아로 갔을 때 달러로 환전한 다음에 그 나라 돈으로 교환하는 이중 환전 시스템에서 달러가 기축통화 역할을 해주잖아요. 코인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이 가치의 기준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달러가 무너지고 나면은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사라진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스테이블 코인에서 가장 유명한 게 시총 구십오조짜리인 테더 USDT라는 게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칠백조입니다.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에 비하면 작은 시장이지만 만약에 코인 시장이 동시에 증발해 버린다라고 하면은 리만 브라더스 사태에 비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큰 사건을 만들 수 있는 시한폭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루나 사태가 그보다 몸집이 큰 테더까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은데요. 최근에 오 일 동안 구조가 빠져나갔어요. 보유했던 현금보다 두 배가 많은 현금이 빠져나갔었습니다. 물론 잘 버텼기 때문에 아직도 일 달러 가치를 지니고 있죠. 이천칠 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회사 이 위였던 회사가 있었는데 파산 신청을 합니다. 근데 증시가 활황장이었어요. 잘 버텼어요. 사람들이 안 믿는 거죠. 무시를 했는데 그러다가 이천팔 년 구월 달에 대형 투자은행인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 신청을 하면서 사람들이 깨달은 거죠. 아, 이거 심각한 일이구나. 그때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됐습니다. 일 년 반 뒤에 터진 건데 테라가 무너졌지만 사람들은 아, 테더 괜찮아, 코인 시장 문제 없어 라고 말을 해요. 근데 테더도 알고 보면은 문제가 좀 있는 코인이에요. 뱅크런을 견뎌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붙습니다. 만약에 제가 헤지펀드 대장이라고 하면은 테더에다 숏을 칠 것 같아요. 롬멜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예전에 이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예측한 거죠. 여기로 상륙할 것 같다라고 했는데 다 무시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거기로 상륙했잖아요. 왜 상륙할 것 같냐고 물어봤더니 나라면 여기다 상륙할 거다. 그래서 적도 여기에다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헤지펀드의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시장 경제를 무너뜨려서 돈을 벌 수 있을까? 딱 봤더니 테더가 의심이 가더라. 왜냐면 테더 가치는 일 달러입니다. 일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그런데 일 달러 이하로는 무한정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숏을 쳤을 때 먹을 게 큰 자산이라는 거죠. 마이클 버리도 서브프라임 숏을 칠 때 부동산 시장이 붕괴되면은 대출 채권이 망하게 될 것이고 이를 보장해주는 보험에 대해서 숏을 칩니다. 버리가 너희들 지불 능력이 없을 거라고 떠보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금융권에서 우리 시스템은 그럴 리 없다라고 못을 박아요. 그냥 완전하게 믿는 거예요. 그럴 리 없다. 뱅크런 같은 일은 벌어질 수가 없다. 우리 자산이 얼만데 근데 그 자산이 쪼그라질 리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테더도 마찬가지. 고객이 원하면 언제든지 달러로 바꿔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의심 가는 것들이 있다 말했잖아요. 테더 같은 경우는 발행한 코인의 시가총액만큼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 정말 그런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규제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초기의 은행들처럼 보유자산은 한 십 조 있으면서 구십오 조 있다라고 뻥을 쳐도 밖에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테더 같은 경우는 작년 말 기준 자산이 칠백팔십칠억 달러였었습니다. 여기에 현금이 오 퍼센트 정도, 기업어음이 삼십일 퍼센트 정도, 현금과 동일한 미국 단기 국채, 예, T-bill이라는 게 있어요. 현금과 동일한 미국 단기 국채 T-bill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삼백사십오억 달러, 사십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금이 사십이억 달러였는데 최근에 뱅크런 벌어졌던 게 칠십육억 달러인가, 현금 자체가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단기 국채를 최근에 많이 늘렸어요. 사십사 퍼센트까지 늘렸기 때문에 여유가 있겠다라고 본 거고, 기-, 문제가 됐었던 기업 어음 비중을 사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였습니다. 그러면 안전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공매도 입장에서는 증시나 채권, 환율의 숏을 치기에는 지금 많이 하락해가지고 별로 쳐서 먹을 게 없어요. 그런데 코인의 숏을 쳤을 때 더 쉽고 먹거리가 크다라는 거죠. 맹수들 보면요, 큰 먹이를 사냥하는 게 아니라 잡기 쉬운 먹이를 타겟으로 정하고 들어옵니다. 루나 사태로 오월 십삼일부터 오 일 동안 빠져나갔던 이 테더가 칠십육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의 십 퍼센트가 뱅크런이 벌어졌죠. 어, 달러 가치를 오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더사는 만약에 이렇게 네 번 정도의 뱅크런이 벌어지면은 현금성 자산이 다 고갈된다라는 거죠. 오월 십팔일 테더가 준비금 구성을 설명하는 자료를 일반인이 열람할 수 없도록 이제 이 조치를 취해달라고 하면서 뉴욕 법원에 신청했던 게 있었거든요. 준비금 비공개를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뉴욕 법원에서 안 됩니다. 기각을 해버려요. 나중에 테더는 준비금으로 무엇이 구성되어 있는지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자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절반은 현금성 자산이지만 이 절반이 변동성 자산이에요. 변동성 자산에 손실을 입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보통 코인으로 보유했다라던가 그래도 손실을 봤을 거고, 채권을 보유했다 하더라도 부실 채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의심하는 은행들도 마찬가지지만 뱅크런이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이 준비금을 구십오조를 다 맞춰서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수익이 나는 자산으로 가지고 있어서 돈을 불린다던가 아니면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자산보다 더 많이 코인을 발행한다라던가 이런 전략을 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예전에 금 교환증을 발행했던 은행들이 가지고 있던 금보다 더 많은 교환증을 발행하고 그거로 돈놀이를 해서 지금의 메이저 은행들이 됐습니다. 이 코인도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하는 단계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준비금보다 더 많은 코인을 발행해서 그 돈으로 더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투자해서 뭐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겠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구십오조의 시가총액인데 이 중에 한 오십조밖에 없어요. 사십오조가 빈다 하더라도 수익성 자산들이 돈을 벌어오게 되면은 그 구십오조를 서서히 채워가겠죠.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수익성 자산이 돈을 벌어오면서 이 부족분, 초과 발행분을 다 메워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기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준비금에 대해서 비공개 요청을 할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이거에 대해서 코인 시장이 불안하다라던가 아니면은 비공개로 했던 이 자산들에 대해서 소문이 난다라던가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사람들은 뱅크런이 벌어지겠죠. 그때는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뱅크런이라는 게 무서운 게 멀쩡한 은행도 디폴트 시켜버릴 수 있는 게 뱅크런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코인 시장이 너무 흉흉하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든 뱅크런이 터져도 이상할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테더가 불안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게 헤지펀드 세력이라는 거죠. 헤지펀드가 과연 이걸 가만히 내버려 둘 것인가? 얼마나 천재일우의 기회예요. 대표적으로 태국의 외환 보유 능력이 부족한 걸 알고 숏을 쳐버립니다. 그래서 태국도 외환 위기가 왔었죠. 그리고 그 불똥이 어디로 튑니까? 한국으로 왔었죠. 한국도 외환 보유고가 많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숏을 쳐버리니까 없었다라는 게 드러났죠. 그래가지고 아이엠에프 위기가 터집니다. 이천십칠 년쯤에는 이제 중국의 외환 보유고를 의심해서 조지 소로스가 숏을 쳤죠. 근데 뭐 잘 방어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 헤지펀드 세력들은 약점이 보이면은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코인 시장이 변동성이 심하고 역사가 짧으니까 헤지펀드 세력들한테는 굉장히 달콤한 먹잇감이죠. 그 중에서도 이 코인의 대동맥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맹수들이 사냥할 때 딴 데를 무는 게 아니라 목을 물어서 숨을 못 쉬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면은 다 죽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코인의 대동맥이 스테이블 코인인데 여기를 딱 물어서 나머지 코인들도 다 박살난다라는 거죠. 테더를 무너뜨릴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depegging을 활용해서 차익 거래를 볼 수가 있어요. 다른 코인에다가도 숏을 쳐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테더의 약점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뱅크런에 약하다는 점이 있었죠. 오 일 동안 십 퍼센트가 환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정말 현금성 자산이 오십 퍼센트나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없어요. 감사를 하는 회사도 굉장히 작은 회사고 포섭을 포섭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리먼 사태 때도 보면은 비비 등급의 채권을 신용평가사가 triple A 채권으로 바꿔줘가지고 문제가 터집니다. 등급을 올려주고 나니까 안전한 줄 알았는데 안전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안전하다라 생각하는 것들에게 큰 돈을 투자합니다. 일반적으로 주식 시장이 더 클 거라 생각하지만 채권 시장이 더 커요. 더 안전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게 잘못됐을 때는 걷잡을 수 없는 위기가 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준비 내역 중에서도 보면은 기업어음이 어디 건지에 대해서 비공개 신청을 할 정도로 감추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점점 쌓여가고 있다라는 거죠. 뭐 제 생각에도 시가총액보다 준비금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몇 년 전에 테더가 준비금보다 일곱 배 많은 코인을 발행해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루나 사태 때도 루나 가치를 방어한다면서 준비금으로 사조 원치의 비트코인의 행방이 공개되지 않고 있어요. 이런 상황을 봤을 때 과연 이 준비금이 방어를 훌륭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도 의심이 갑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테더가 보유한 기업 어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데, 헝다 관련 채권 아니냐 이렇게 많이 의심을 하고 있어요. 테더사에서는 아니라고 말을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테더 같은 경우도 홍콩에 있는 법인인 거고, 그런 홍콩에 관련된 채권들을 매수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한 대로 시총과 준비금의 괴리가 벌어지게 되면은 수익성 자산으로 빨리 채워넣어야 되는데, 뭐 미국처럼 이렇게 자꾸 공개를 하라 이런 압박이 들어오다 보니까 고수익에 투자해서 빨리 채워넣어야 되겠죠. 그 당시 때 고수익 채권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헝다 부동산 관련 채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아니면 그렇게 돼서 뭐 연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받으니까 오 년만 버텨버리면 두 배로 자산을 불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더사 입장에서도 아 이거 괜찮겠다라고 하면서 고위험 고수익 채권에 손을 대지 않았을까. 만약에 그렇게 따라 그러면 지금 자산 손실이 좀 발생했겠죠. 그러면 더 공개할 수가 없는 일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소문이 따라 그러면은 헤지펀드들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헝다 사태가 터질 때마다 코인 시장이 요동을 쳤는데 항생 지수도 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거든요. 상장 기업들 중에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가지고 있는 채권이 홍콩, 중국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은 부실 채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채권이 정말 회수 가능한 채권인지에 대해서도 알 방법이 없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헤지펀드가 테더를 공격하고 이로 인해서 코인발 뱅크런이 벌어져서 코인 시장이 붕괴되고 나면은 유동성이 크게 쪼그라들겠죠. 그러면 그 충격은 다른 투자 자산들로 전파가 되는 겁니다. 코인이 붕괴되면 다른 자산들이 오를 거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서브프라임 사태 같은 경우는요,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일 년 뒤에 증시까지 무너진 사건이었던 거죠. 그 논리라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으니까 부동산의 자금들이 증시로 가서 증시가 올랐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죠. 지금은요, 여러 자산들, 여러 국가들이 서로 얽히고 설킨 관계이기 때문에 뭐 하나가 무너지면 다 같이 타격을 받는 구조예요. 장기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주식뿐만 아니라 다른 자산들 사이에서도 혹시 위기 신호가 발생하는 건 아닌지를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왜? 내 돈을 지켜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